안녕하세요. 레미콘 사나이입니다. 아, 지금 같이 일하는 동생이 우리 레미콘 뺑뺑 돌아가는 거 있죠. 드럼 안에 공구리 많이 찼어요. 그 많이 차니까 이 시멘트가 많이 안 내려와. 그러니까 뭐 뻥튀기 맞거든. 그러면 잘 내려와야 되는데 안에 하도 많이 막혀갖고 공구를 깨야 돼, 시멘트를 돌. 그 지금 견적 보러 온 김에 내 거도 한 견적 봐준다고 온 김에 이제 한 달 해준다네요. 그 동생 거는 한 65만원 든다네. 돌이 이빨 찼대. 그러니까 잘 안 나오지. 그럼 내 거는 뭐 얼마인지 모르겠는데 보통 뭐 40에서 50 하는데 동생 65만원 왔네. 그 일단 일하러 가야 되니까 견적 빨리 보고 빨리 가야 되겠다, 일하러. 그럼 나중에 한번 볼게요. 그럼 조금만 찍을게요.
이거만 뛰내도 100km 뛰냈겠다. 씨.
와, 사람 들어가. 와, 공부하네.
뭐가 또 레미콘 사나이 올리려고 그러고 있나 지금.
와, 이거
아, 사장님 거기는
와, 공부를 하는 막 엄청
우와, 나왔다 사장님. 우와.
저 후라시 좀 갖다 줘봐요. 죄송하지만 후라시.
후라시. 좀 더. 와, 뭐 안에 드럼 안에 뭐 얼마나. 그렇습니다.
네, 던져.
와, 내 차 안에 공구를 엄청 많이 묻었는가 봐. 사장님 깜짝 놀래네. 와, 공구 보고 있죠, 내 차에.
사장님 아구리는 꽉 찼다, 꽉 찼다.
예?
호스 좀 당겨봐, 일로.
예.
조금만. 조금만 더.
와, 안에 뭐 엄청나게 많이 쌓인 모양입니다.
나가야 되는데.
와, 견적이 많이 나오겠다.
지금 작업하는 기가.
아니.
이번 현장은 초등학교네, 초등학교. 초등학교, 아이고, 아들 귀엽다. 하교 시간인가 봐, 하교 시간. 초등학교 이 강당 만드는 겁니다. 초등학교 강당. 초등학교 강당 짓는데, 아, 또 학생들 예쁘네. 아, 또 강당 짓는데 왔습니다. 이 강당 짓고 하면 학교 운동장도 작겠는데, 애들끼리 놀고 해야 되는데, 이 학교 운동장을 갖다가 이 강당 짓 보면 아들 어디에서 뛰노노? 요부터 요까지밖에 없는데, 억세 작은데, 옛날에 운동장 어머마 운동회 하고 하면 억세 컸는데, 애들 눈에는 크게 보일라나? 아, 이 형님 치고 있네. 내 앞차 형님 치고 있습니다. 여기 있네. 아, 또 한번 치고 한번 가보자. 아이고, 하교 시간이다. 얼마나 엄마 아빠 보고 싶겠노. 빨리 가라. 빨리 가서 엄마한테 간식 달래라. 또 나도 이 형님 치고 나오면 한번 가보겠습니다. 또 가자. 이제 내가 치고 있는데, 내가 치려고 하니까 범퍼카가 섰었네. 아, 이 밑에 다시 내 물 갖고 뭐하노? 장비 씻었는다, 장비. 미장한 장비를 씻었네, 내 물 가지고. 아, 저 붐대 옮기는 것 같다. 저 범퍼카 기사 보이죠? 뭐, 또 내 물 쓰나. 장비를 깨끗하게 써야 됩니다. 아, 내 물 다 쓸라. 아, 또 꼼꼼하게 장비 챙기네. 저래 돼야 된다. 아, 빨리 시작하입시다. 언제 할라노? 아, 돌아간다, 돌아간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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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, 잘 돌아가고 있죠. 자, 요거 치고 또 다른 데 가봅시다. 가자. 아따, 우리 아는 형님 차 다 박아, 골목 가갖고 다 박아붙네. 한번 볼래요? 저봐. 골목 가갖고 전봇대하고 차 있는데 그 씨를 박은 모양이라. 와, 이게 반박 없지요, 그죠? 와, 이 반박이 다 빠졌다. 오지게 박았네. 와, 이 없다, 없어. 어디로 어떻게 박았길래 이래 박아붙노?
와, 반박 없다. 원래 저리 이래 돼야 되거든요, 원래. 이래 돼야 되는데, 이 반박. 이거, 이래 돼야 되는데. 저래 됐다. 없다, 없어. 어디 가고 박아가, 날라 못 붙나. 아이고. 항상 조심해야 돼. 우리 재산인데. 아이고. 정말 안타깝다. 아, 또 다른 차도 물려줘야 되는 거 아이가? 그것도 골치 아프네. 아유, 운전 조심해서 해야 됩니다, 여러분. 안타깝다. 우리 처남 어디 있노? 잘 안 보여갖고 어디 있노? 했더만 요 와가 있네. 요놈의 새끼. 잘하고 있나? 요 매달리가 있네, 여기. 요 있네, 여기. 처남. 일 잘하고 있네. 아? 잘하고 있네. 보자. 여기 있네, 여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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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여기 있네, 여기. 여기 있네. 잘하고 있나? 열심히 해라, 열심히. 아, 그 범퍼가 작업을 안 하네요. 범퍼가 작업을 안 해. 아, 잘하고 있다. 잘하고 있네. 차도 잘 몰고, 이제 조금씩 적응이 되는 것 같다. 내 차도 저 있고, 여기 이제 작업하고 가자. 자세 나오네, 이제 자세 나와. 아이, 열심히 해라. 돈 많이 벌어라. 가자, 가자. 아따, 이말 빠르네. 이제 좀 적응 좀 됐는가 보다. 처남이 내 앞차거든요, 지금. 나도 쎄빠지 달리고 왔는데, 와, 씨, 안 보이네. 와, 씨, 버스 하다가 와서 올라. 아, 좀 적응이 빠르네. 적응이 빨라. 웬만하면 다 보이거든요, 이게. 가는데. 안 보여. 씨, 억수 날라 뺐네. 새끼. 뭘 빨리 달리노? 사고 날라나, 이 새끼는. 와, 웬만한 사람 딱 따라잡는데. 와, 인마 이거 진짜 빠르네. 없다, 안 보여, 안 보여. 와, 현장 가서 봐야 되겠다. 와, 씨.
와, 이 새끼, 요, 와, 이제 왔다. 와, 이 새끼, 저 빠르네. 씨. 나도 좀 달리면 달린다고 좀 하는 좀 빵구좀 끼는 놈인데, 임마는 더, 와, 더 심하네. 와, 임마, 이래 달리나. 벌써 적응됐구나. 고양이를 데리고 온 줄 알았더만, 씨. 날고기는 뭐, 호랑이네. 와, 억수 빠르네, 임마, 이거. 요 와서 잡았다. 와, 이 새끼. 젊어서 그러나. 적응력이 억수 빠르네. 와, 씨. 저 차 가지고, 씨. 내보다 더 빨리 달리네. 와. 저, 씨. 현장에 가갖고 좀 뭐라 해야 되겠다. 안 되겠다. 씨. 너무 많이 달린다, 저거. 빨리 달리네. 뒤질라고, 씨. 니 가서 한번 보자, 이. 이제 현장으로 들어오라네. 이제 들어가자. 이제 처남하고 이제 현장으로 들어갑니다. 이 새끼 이 현장 가서 죽었어. 잘 달리는 건 좋은데 빨리 달리면 안 돼. 위험해. 빨리 저봐, 또 달린다. 저봐, 또 벌어진다. 아씨, 저봐 또 달린다. 와, 씨. 천천히 가라. 와, 젊으면 좋긴 좋네. 씨, 잘 달리네. 와, 이거 씨. 한 방에 간다. 이거 달리다가나. 어? 아, 차 좀 닦아야 되겠다. 니도 차 관리 좀 해라. 아이? 와, 다 잘 달린다. 너무 달리지 마라. 알았지? 한순간이다. 너무 자만하면 안 돼. 딱 몸이 익었을 때 항상 조심해야 돼. 딱 이 차가 내 몸과 한 몸이 됐다 할 때 제일 조심해야 돼. 그래 조심 안 하고 막 탄단 말이야. 이제 적응돼 있다고 타다가는 한순간에 간다. 항상 조심해야 된다. 우리는 이거 진짜 물건을 위로 싣고 다니기 때문에 커브바리에서 아차 싶으면 넘어진다. 조심해라. 잘하고는 있는데 조금 릴렉스하게 조금 속도 낮춰라. 알았지? 야, 저 진짜 잘 달리네 저거. 요 고바이 세거든요. 저서 또 못 달리기다. 이 고바이가 영상으로 본 것보다 훨씬 틀립니다. 이제 속도 낮추네. 이 고바이가 엄청 세요, 이게. 이게 보기에는 안 그래 보이는데 진짜 셉니다. 고바이 잘 올라가나 한번 보자.
와, 진짜 연상으로 보니까네 고바이가 안 세게 보이네. 억수 센데 이게. 점점 점점 위로 올라가고 있거든요. 틀리네, 틀려. 아이고, 아이고, 씨. 아이고, 저 오르막도 잘 나. 아이씨. 차 힘이 없나. 더 밟아야 되겠다. 아따, 정말 오르막도 잘 가네. 젊으니까 적응력이 진짜 좋다. 그래, 열심히 해가 돈 벌어라. 사고 치지 말고. 그러면 된다. 많이 벌어라, 많이 벌어. 아따, 이제 현장에 들어가자. 이씨, 내가 운전을 못한 거가 와 자꾸 처지지. 아, 정말 운전 잘하네. 그래, 글로 들어가면 된다. 들어가라, 와. 우리 차들 나오는가 봐. 아, 저 나오네. 그래, 들어가자. 들어가서 조금 잔소리 좀 해야 되겠다. 들어가라. 저 치고 있네. 지 앞차하고 치고 있네. 새끼, 닌 죽었어. 이제 내 차대로 갑니다. 또 통장부터 놓고, 통장 놓고. 야, 왔네. 니 와 그리 빠르노?
예?
니 와 그리 빠르노?
빠르다고요?
와, 니 잡을래도 씨, 잡지를 못하겠노? 한 것처럼 엄청나게 달렸는데, 와, 빠르네. 엄청 천천히 다네, 천천히.
더 빨리 안 갔는데?
어?
더 빨리 안 갔는데?
원래 이리 돌아가면 씨, 다 잡히는데, 나한테. 이거 존나 빠르네, 이거. 혼나야 돼, 이거. 이제 자세 나오네, 이제. 자세 나오네. 됐.
빠르네.
빠르네. 이거 하고 집에 가자.
아, 또 막차 타는 거 아니에요, 또.
저 느낌이 그렇지? 수상하다, 느낌이. 아, 요거 치고 가자.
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. 여기까지 하겠습니다. 처남하고 같이 마무리 하겠습니다. 안녕. 이놈의 새끼.